응꼬발랄 은남매. 안녕하세요. 저희 가족이 이번에 충북 보은을 다녀왔어요.
보은에 있는 솔향공원인데요. <laughs> 여기는 담비도 마스크를 잘 하고 있어요. 하하. 담비야.
솔향공원 옆쪽으로 도깨비 공원이 있어요.
지붕 위에 있는 도깨비들이랑 사진도 찍고 도깨비들이랑 같이 춤을 추기도 했어요.
그리고 솔향공원 정면에 전시관이 있는데요.
전시관 안에는 보은에 관련된 것들이랑 박제된 동물들을 볼 수 있었답니다.
마지막으로 솔향공원의 하이라이트! 스카이바이크를 타러 갔어요.
오르막길은 자동으로 가서 힘들지 않았고요.
단풍이 물든 풍경들을 천천히 감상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엄청 높은 곳에 있기도 하고 내려오는 길은 너무 빨리 내려와서 무서웠어요.
다음으로 간 곳은 정이품송 공원이에요.
정이품송은 세조가 법주사로 행차할 때 가마가 소나무 가지에 걸리자 소나무가 가지를 번쩍 들어올려 무사히 통과했다는 그 나무예요.
우리도 세조처럼 가마에 앉아보았답니다.
이 공원에 정이품송 닮은 은색 조형물이 있는데요.
가까이 가면 종이에 달린 가지가 위로 올라가며 옛날 이야기를 재현해주고 있었어요.
공원 곳곳에 볼만한 것들이 있어서 한 번쯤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은에서 유명한 말티재 고개를 넘는 열두 굽이 꼬불길을 지나가 봤어요.
조선시대부터 사용한 도로라고 하니 왠지 역사와 함께하는 느낌이었어요.
실은 너무 꼬불길이라 멀미가 났답니다. 집에 가는 길에 피곤했던 오빠는 먹던 뻥튀기를 입에 물고 잠들었고,
승현이는 마스크도 못 벗고 뻗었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